안녕하세요. 장보경타로입니다. 자, 오늘의 운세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운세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먼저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쥐띠 오늘의 운세 영 번 카드가 나왔죠. 영 번. 어, 가족끼리도 자, 구속받지 않고 자유롭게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오늘은 막 출장도 가고 싶고 막 상사의 간섭도 받고 싶고 사업도 막 오늘은 막 어, 떠나고 싶고 연애운에서는 어, 자유로운 영혼을 꿈꾸는 친구죠. 어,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 풀카드가 나와서 풀에 어, 창조적이고 네, 막 떠나고 싶고 막 오늘은 구속받고 싶고 막 뛰쳐나가고 싶고 그런 날로 보입니다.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소띠 오늘의 운세는 Lovers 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 행복한 하루 될까요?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 Lovers가 나왔으니까 다 그 안 좋았던 직원, 상사도 다 이뻐 보이고 사랑스러워 보이고 오늘 사업에서도 굉장히 예, 그 아주 큰 대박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 괜찮은 수익이 창출하겠죠. 연애운에서도 정말 사랑스러운 데이트를 하지 않을까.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Lovers 카드가 나와서 Lovers에 정말 행복하고 어, 평화롭고 즐거운 향연을 한번 오늘 보내보세요. 호랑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는 검 삼 번이 나왔죠. 어, 가족끼리도 어떻게 좀 마음의 상처가 있을까요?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 상처받고 서운하고 어, 사업에서도 이제 뭐 클레임이라든가 예를 들어 말 같은 거 이런 다 사람은 실수하잖아요. 어, 연애운에서는 어떤 상처받을 일이 있을까요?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검 삼 번이 나와서 어, 말 조심도 해보고 오늘은 될 수 있으면 침묵이라든가 어, 마음을 비워보시는 걸로 이렇게 봐드릴게요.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컵 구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만족한 하루, 어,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 만족하고 오늘은 어, 이 정도면 됐다. 사업도 어, 뭐 더 뭐 매출이 많이 오르고 막 뭐 소득이 많이 나오면 뭐 더할 나위 없지만 어, 이, 이 선에서는 만족하는 걸로 연애운에서도 어, 만족한 데이트, 만족한 하루 되지 않을까. 연인이랑 어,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컵구가 나와서 컵구에 어, 편안하고 마음 어, 그 좋은 날로 보입니다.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용띠 오늘의 운세는 어, 어, 그 완주 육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성과가 있고 좋은 날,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 승리, 승진, 어, 사업도 어떤 쟁취라든가 이런 거 경쟁자를 물리치고, 연애운에서도 마음에 드는 사람하고 되는 거죠. 어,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완주육이 나와서 완주육은 어, 소소한 어, 소확행, 작은 행복, 뭐, 어, 그 승진, 합격, 어, 성취 이런 날로 보입니다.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뱀띠 오늘의 운세에선 팔 번 스트렝스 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인내의 시간, 어, 버텨야 될 시간이 있을까요? 오랫동안 기다리는 시간. 어, 직장, 사업, 사회 생활에서도 어, 잘 버티면은 내가 힘을 기를 수 있는 거예요. 어, 사업도 어, 금방 뭐 금방 오픈했다고 금방 반짝하지 않잖아요. 내가 버티고 하면 어, 그 힘을 힘, 뭐 그 결과가 좋은 거죠. 그것도 메이저니까. 연애운에서도 굉장히 태산같이 자존심 얼르고 달래고 해야 되지 않을까요? 사자를 다루듯이. 어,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스트렝스 힘카드가 나와서 어, 참고 견디고 인내하면 꼭 대가는 있는 하루입니다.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말띠 오늘의 운세는 컵여왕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컵여왕처럼 어, 분위기 어머니 모성애적으로 이렇게 어, 그, 토닥토닥 하면 되겠고, 어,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직장에서도 다 아우르고 어, 컵으로 소통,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겠죠. 사업도 잘 고객들, 여성 고객들 잘 얼마나 소프트하게 잘 하, 하시겠어요. 연애운에서도 어머니 모성애, 에, 사랑, 힐링 요렇게 어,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컵여왕이 나와서 컵여왕의 어, 소통되고 어, 서로 어, 교감되고 어, 유유히 흐르는 날로 어, 보내보세요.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펜타클, 어, 펜타클 시종이 나왔죠. 어, 가족끼리도 이제, 어, 이제 그 작은 돈이나마 현실적으로 이제 잘 간수하는 거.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 내 시작은 미약하지만 나중에 창대한처럼 어, 연봉은 작지만 그래도 열심히 모으고 하면 나중에는 이제 큰 돈이 되는 거죠. 사업도 뭐 작은 돈에서 큰 돈이 되는 거니까 오늘은 현실적으로 알뜰살뜰, 어, 연애운에서도 이제 가성비 있는 데이트를 하면 어떨까. 어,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펜타클 페이지가 나와서 페이지에 어, 이제 시, 그 작은 돈을 모으면서 열심히 큰 돈을 키우면 되겠죠. 원숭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선 어, 펜타클 칠이 나왔죠. 펜타클 칠. 어, 가족끼리도 어떤 권태기 더 이상 뭐 하고 싶지 않고, 어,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어, 이상하게 나, 예를 들어 영업사원 같으면 아, 이 정도 실적이면 됐지 하기 싫어지고, 사업도 더 열심히 어떻게 하면은 성과가 있는데 하기 싫은 거예요. 요, 요선에 만족하지 않을까. 어, 연애운에서는 이제 어, 펜타클 칠이니까 어, 이제 남의 떡이 더 커 보이고, 예를 들어 어, 내 거보다 그런 거죠. 어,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펜타클 칠이 나와서 펜타클 칠에 어, 이상하게 어, 나른하고 나태하고 하지만 열정을 내면 더 어, 수, 수익이 좋지 않을까요? 자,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에선 십이 번 행맨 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 너무 어, 그 매달려 있는 순교, 오늘은 어떤 일에 뭐 희생을 치러야 될까요? 어, 직장, 사업, 사회 생활에서도 내가 그 직장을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했고 사업도 굉장히 정말 몸 바쳐서 이루, 이루지 않았을까. 오늘은 연애운에서도 한쪽이 마음에 들면 그 지고지순하게 그 사람한테만 이렇게 저기를 한 거죠. 어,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행맨 카드가 나와서 행맨에 어디에 꽂히고 어, 순교자 카드니까 내가 뭐 좀 손해보더라도 오늘은 양보하고 이렇게 지켜보는 날이 아닐까도 보입니다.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개띠 오늘의 운세에선 펜타클 팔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오늘 바쁜 하루, 가족끼리도 잘 만나지 못하지 않을까요? 직장, 사업, 사회생활에서도 업무가 쏟아지고 막 밀리고 바쁘고, 어, 사업에서도 어, 돈 버느라 이제 돈 쓰러 갈 시간이 없어서 돈이 모이지 않을까 보이고, 어, 연애운에서도 어, 현실적이라서 데이트할 시간도 없을까? 전화로만 데이트할까요? 어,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펜타클 팔이 나와서 펜타클 팔에 어, 정말 장인정신, 어, 그 현실적으로 실속 있는 날로 보입니다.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펜타클 삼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협동하는 거, 협동해서 어, 시, 저 소득을 내는 거, 현실적으로 어, 직장, 사업, 사회 생활에서도 혼자는 안 되고 같은 동료, 상사랑 같이 프로젝트를 하지 않을까. 사업도 어, 오늘은 뭐 사업의 결실은 작지만 그래도 뭔가 완성을 향해서 가는 거죠. 연애운에서만큼은 삼각관계가 아닐까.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펜타클 삼이 나와서 펜타클 삼에 너와 나 우리 완성을 한번 이루어 보세요. 오늘의 운세 열심히 달렸습니다. 행복님들 항상 행복하세요.